한국 남자와 결혼했다는 이유로 온라인에서 죽으라는 협박을 받았습니다. 일본 사람들이 저를 매국노라고 부르기 시작했어요. 육 년간 다닌 외무성 동료들은 제가 미쳤다며 등을 돌렸죠. 하지만 저는 전혀 후회하지 않습니다. 한국어라는 하나의 언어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거든요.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국제연애가 아닙니다. 언어를 통해 진짜 사랑과 진짜 나를 찾아가는 한 여자의 이야기예요. 저는 이리의 유리카입니다. 일본 교토에서 태어나 외무성에서 육 년째 일하고 있어요. 평범한 공무원이었던 제가 한국과 인연을 맺게 된 건 정말 우연이었습니다. 그날 아침 부장님이 저를 부르셨어요. 유리카, 새로운 부서로 발령났다. K콘텐츠 국제협력 태스크포스야. 처음 들어보는 부서명이었죠. 한국 콘텐츠가 전 세계를 휩쓸고 있잖아. 우리도 대응책이 필요해. 정말 그랬을까요? 솔직히 저는 한국 드라마나 K-팝에 별 관심이 없었거든요. 하지만 첫 업무 회의에 참석하고 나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회의실에는 넷플릭스 일본지사 직원부터 비비씨 아시아 담당자까지 모여 있었어요. 한국 콘텐츠의 글로벌 영향력을 논의하는 자리였죠. 발표자가 스크린에 띄운 자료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한국 드라마가 일본 넷플릭스 시청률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싹쓸이하고 있더라고요. 이건 단순한 엔터테인먼트가 아닙니다. 문화 외교조 발표자의 말이 귀에 쏙 들어왔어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다음 영상이었습니다. 한국어 콘텐츠 번역가 나츠코라는 분의 유튜브 채널이었어요. 구독자가 백만 명이 넘더라고요. 영상 속에서 나츠코 씨가 말했습니다. 한국어는 이제 문화가 아니라 전략입니다. 이 언어를 이해하지 못하면 앞으로 십 년 후 콘텐츠 시장에서 뒤처질 수밖에 없어요. 그 순간 뭔가 번개 맞은 기분이었어요. 저는 지금까지 언어를 단순히 소통의 도구로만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한국어는 달랐습니다. 하나의 힘이었어요. 회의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는 전철 안에서 계속 생각했습니다. 나츠코 씨의 영상을 다시 찾아봤어요. 한국 드라마 대사를 번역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영상이었는데 정말 신기했습니다. 오빠라는 말은 단순히 형이라는 뜻이 아니에요. 거기에는 친밀감, 의존감, 때로는 로맨틱한 감정까지 담겨 있죠. 나츠코 씨의 설명을 들으니 한국어가 완전히 다른 언어로 느껴졌어요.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언어를 배워보자고요. 외무성 공무원으로서 직무상 필요하다는 명분도 있었지만 사실은 호기심이 더 컸습니다. 도대체 어떤 매력이 있길래 전 세계 사람들이 한국어에 빠져드는 걸까요? 다음 날 서점에 가서 한국어 교재를 샀어요. 기초 회화부터 시작했죠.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발음이 어려웠지만 왠지 따뜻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부장님이 제게 말씀하셨어요. 유리카, 다음 달에 서울에서 한일 포럼이 있어. 통역 업무로 파견 갈 생각 있나?
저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습니다. 네, 가겠습니다. 김포공항에 내렸을 때의 그 설렘을 지금도 잊을 수 없어요. 처음 밟는 한국 땅이었죠. 공항 안내방송이 한국어로 나올 때마다 교재에서 배운 단어들이 들려서 신기했습니다. 한일포럼 회장인 코엑스에 도착했을 때는 정말 압도되었어요. 규모가 엄청났거든요. 양국의 정치인, 기업인, 문화인들이 모두 모인 자리였습니다. 저는 한국 스타트업 세션의 통역을 맡게 되었어요. 발표자는 정윤호라는 분이었는데 나이는 저와 비슷해 보였습니다. 정장을 입고 있었지만 어딘가 자유로운 분위기가 느껴졌어요. 윤호 씨가 발표를 시작했는데 정말 놀랐습니다. 영어와 한국어를 자연스럽게 섞어가며 이야기하더라고요. 우리 회사의 비전은 글로벌입니다. 하지만 뿌리는 한국적이죠. 이게 K 스타트업의 정체성이라고 생각해요. 통역하면서 느꼈는데 윤호 씨의 말에는 힘이 있었어요. 자신감 넘치면서도 겸손했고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혁신을 추구하는 균형감이 있었죠. 일본 남성들과는 확실히 다른 매력이었습니다. 발표가 끝나고 윤호 씨가 저에게 다가왔어요. 통역 정말 잘해주셨네요. 제 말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전달해주신 분은 처음이에요. 한국어로 말씀하시는데 어찌나 다정하던지요. 감사합니다. 아직 한국어 공부한 지 얼마 안 되어서 부족한 점이 많았을 텐데요. 제가 어설픈 한국어로 대답하니까 윤호 씨가 웃으시더라고요. 어설프다뇨? 발음도 좋고 억양도 자연스러워요. 혹시 커피 한잔 하실까요? 한국에 오신 기념으로요. 그렇게 저희는 코엑스 근처 카페에 앉게 되었습니다. 윤호 씨가 주문을 받아주시더라고요. 뭐 드실래요? 아메리카노? 아니면 달달한 거 좋아하세요? 자연스럽게 반말로 바뀌었는데 전혀 불쾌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친근했죠. 저는 라떼요. 달달한 걸 좋아해서요. 제가 대답하니까 윤호 씨가 눈을 반짝이며 말했어요. 저도 단 거 좋아해요. 일본 남자들은 단 걸 좋아한다고 하면 이상하게 보는데 한국은 그런 거 없어요. 그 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정말 그랬거든요. 일본에서는 남자가 달콤한 음료를 시키면 왠지 눈치가 보였는데 윤호 씨는 너무 자연스럽게 말하더라고요. 한국 남자들은 어떤가요? 제가 호기심에 물어봤어요. 글쎄요. 요즘 젊은 세대는 많이 바뀌었어요. 예전처럼 무조건 남자가 강해야 한다는 생각은 별로 없죠. 서로 평등하게 지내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윤호 씨의 말을 들으면서 한국에 대한 편견이 깨지는 걸 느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한국 남성들이 좀 권위적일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윤호 씨는 정말 다정했어요. 유리카 씨는 왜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하셨어요? 윤호 씨가 물어봤습니다. 처음에는 업무 때문이었는데 지금은 그냥 재미있어서요. 한국어에는 뭔가 특별한 감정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한국어는 정말 감정 표현이 풍부하죠. 같은 말이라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다른 의미가 되거든요. 그날 대화는 정말 즐거웠습니다. 윤호 씨는 제가 서툰 한국어로 말해도 끝까지 들어주셨고 때로는 일본어로 농담도 해주셨어요. 세 시간이 훌쩍 지나갔죠. 일본으로 돌아온 뒤부터 윤호 씨와 메시지를 주고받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업무적인 내용이었는데 점점 개인적인 이야기가 늘어났죠. 특히 재미있었던 건 번역놀이였어요. 윤호 씨가 한국어 문장을 보내주면 제가 일본어로 번역해서 다시 보내는 거였습니다. 그러면 윤호 씨가 이 문장의 진짜 의미는 이거야 라며 설명해 주셨어요. 어느 날 윤호 씨가 이런 문장을 보냈어요. 오늘 비가 오네요. 창밖을 보니 괜히 우울해져요. 저는 단순히 오늘은 비네요. 창밖을 보면 왠지 우울해집니다. 라고 번역했죠. 그런데 윤호 씨가 설명해 주더라고요. 이 문장에는 외로움이 담겨 있어요. 한국 사람들은 비 오는 날에 특별한 감정을 느끼거든요. 그냥 우울한 게 아니라 뭔가 그리운 마음이랄까요. 정말 신기했어요. 같은 문장인데 문화적 배경을 알고 나니까 완전히 다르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때부터 저는 본격적으로 한국 문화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매일 밤 한국 드라마를 봤어요. 처음에는 자막에 의존했지만 점점 자막 없이도 이해할 수 있게 되었죠. 특히 로맨틱 코미디를 좋아했는데 한국 남자들이 얼마나 로맨틱한지 깜짝 놀랐습니다. 한국 예능도 봤어요. 남자 연예인들이 요리하고 청소하는 모습이 너무 자연스러워서 감동받았죠. 일본에서는 남자가 집안일 하는 걸 별로 보여주지 않거든요. 윤호 씨에게 한국 남자들은 정말 집안일을 잘하나요? 라고 물어봤더니 이렇게 답하더라고요. 요즘은 당연하죠. 혼자 살면서 다 배우게 되거든요. 남자든 여자든 독립적으로 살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런 대화를 나누면서 윤호 씨에 대한 호감이 커져갔어요. 메시지를 주고받는 게 하루 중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이 되었죠. 하지만 주변 반응은 좋지 않았습니다. 친구 아키코가 어느 날 저에게 말했어요. 유리카, 너 요즘 이상해. 한국 얘기만 하잖아. 설마 한국에 정신 팔린 거야? 아키코의 말이 날카로웠어요. 그 나라 남자들 가부장적이라면서 여자를 무시한다고 하던데? 저는 화가 났습니다. 아키코, 그건 편견이야. 윤호 씨는 전혀 그렇지 않아. 오히려 일본 남자들보다 더 다정하고 배려심이 많아. 윤호 씨라고? 이름까지 외우고 있었네. 너 정말 빠진 거구나. 그날 밤 혼자 있으면서 생각해봤어요. 정말 제가 한국에 빠진 걸까요? 아니면 윤호 씨에게 빠진 걸까요? 솔직히 구분이 안 되었어요. 윤호 씨에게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친구들이 제가 한국에 너무 빠져 있다고 해요. 정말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윤호 씨의 답장이 따뜻했어요. 빠지는 게 나쁜 건 아니죠. 새로운 문화를 좋아하게 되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저도 일본 문화 정말 좋아하거든요. 정말요? 네. 일본 사람들의 섬세함이나 예의 바른 모습, 정말 배울 점이 많아요. 유리카 씨를 보면서 더 느끼게 되었죠. 그 말을 듣고 마음이 뭉클해졌어요. 윤호 씨도 저를 통해 일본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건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서로에 대한 관심이었죠. 그날부터 저는 확신했습니다. 한국어 공부를 계속하겠다고요. 그리고 윤호 씨와의 관계도 더 발전시키고 싶다고요. 통역은 단순히 언어를 바꾸는 게 아니라 마음을 전하는 일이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삼 개월 후 저는 인생에서 가장 큰 결정을 내렸습니다. 외무성에 장기 휴직을 신청하고 서울로 가는 거였어요. 프리랜서 통역사로 일하면서 한국어를 제대로 배우고 싶었거든요. 부모님과 직장 동료들은 모두 반대했어요. 멀쩡한 공무원 자리를 버리고 왜 한국으로 가려고 하느냐는 거였죠. 하지만 저는 마음을 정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윤호 씨가 마중 나와 있었어요. 두 번째로 보는 거였는데도 왠지 오랜 친구를 만난 것 같았죠. 유리카 씨, 정말 오셨네요. 믿기지 않아요. 저도 믿기지 않아요. 정말 왔네요. 윤호 씨가 제 짐을 들어주면서 말했어요. 임시로 살 곳은 구하셨어요? 혹시 안 되면 제가 아는 고시원 있는데요. 고시원이요? 한국의 작은 원룸 같은 거예요. 외국인들도 많이 살아요. 깨끗하고 안전해요. 그렇게 저는 홍대 근처 고시원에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작은 방이었지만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공간이 되었죠. 첫 주는 정말 힘들었어요. 일상 대화조차 어려웠거든요. 편의점에서 물건을 사는 것도 한국어로 해야 했고 지하철 노선도 혼자 익혀야 했어요. 하지만 윤호 씨가 많은 도움을 줬습니다. 매일 저녁 만나서 하루 있었던 일을 한국어로 설명하는 연습을 했어요. 제가 틀린 발음이나 어색한 표현을 써도 절대 웃지 않고 차근차근 고쳐주셨죠. 어느 날 윤호 씨가 자기 집으로 초대했어요. 제가 직접 요리해드릴게요. 한국 음식 어떠세요? 윤호 씨의 집은 깔끔한 원룸이었는데 부엌이 생각보다 잘 갖춰져 있더라고요. 윤호 씨가 앞치마를 두르고 김치찌개를 끓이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와, 정말 요리를 잘하시네요. 언제 배우셨어요? 대학교 때부터요. 자취하면서 자연스럽게 배웠죠. 남자가 요리 못하면 굶어야 하거든요. 그 말을 듣고 웃음이 나왔어요. 일본에서는 남자가 요리하면 좀 특별한 일인데 윤호 씨에게는 너무 당연한 일이었거든요. 김치찌개 맛이 정말 좋았어요. 맛있어요. 진짜 식당 음식 같아요. 다행이네요. 처음에는 너무 매울까봐 걱정했는데요. 식사 후에 커피를 마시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때 윤호 씨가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유리카 씨, 일본 친구들이 뭐라고 해요? 한국에 온다고 했을 때요. 음, 좋게 보지는 않았어요. 특히 남자친구들이요. 어떤 식으로요? 저는 솔직하게 말했어요. 한국 남자들은 가부장적이고 여자를 무시한다고 하더라고요. 조심하라면서요. 윤호 씨의 표정이 조금 어두워졌어요. 그런 편견이 있다는 건 알고 있어요. 안타깝죠. 물론 예전에는 그런 면이 있었겠지만 지금은 많이 바뀌었거든요. 저도 그런 걸 느끼고 있어요.
윤호 씨를 보면서요. 그날부터 저희 관계가 조금씩 변화하기 시작했어요. 친구 이상의 감정이 생기는 걸 서로 느꼈죠. 하지만 쉽게 표현하지는 못했어요. 너무 많은 문화적 차이와 편견이 가로막고 있었거든요. 한국에 온 지 두 달이 지나면서 윤호 씨와 저는 연인 사이가 되었어요. 자연스럽게 발전된 거였죠. 어느 날 한강에서 산책하다가 윤호 씨가 제 손을 잡았고 저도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유리카 좋아해요. 저도요. 간단한 고백이었지만 마음이 뭉클했어요. 한국어로 사랑을 고백받는다는 게 이렇게 특별한 일인 줄 몰랐거든요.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일본 유튜버가 저와 인터뷰하고 싶다고 연락을 왔어요. 한국 생활에 대한 솔직한 이야기를 듣고 싶다는 거였죠. 순수한 마음으로 인터뷰에 응했습니다. 한국에서의 일상, 한국어 공부, 한국 사람들의 친절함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윤호 씨 이야기도 살짝 했죠. 한국 남성들에 대한 편견이 많이 깨졌다고요. 그런데 그 영상이 일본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가면서 문제가 시작되었어요. 원본 영상이 아니라 악의적으로 편집된 버전이었습니다. 제가 한국이 일본보다 좋다고 말한 것처럼 편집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윤호 씨와 함께 찍은 사진도 누군가 유출시켰더라고요. 댓글들이 끔찍했습니다. 한국 남자에 빠진 매국 통역사, 정신 나간 일본 여자, 국적 버리고 한국으로 가라는 식의 악플들이 쏟아졌어요. 처음에는 무시하려고 했어요. 인터넷 악플은 원래 그런 거니까요. 하지만 점점 심해졌습니다. 제 개인정보까지 유출되기 시작했고 직장에까지 항의 전화가 걸려왔어요. 윤호 씨에게 털어놓고 싶었지만 말하기가 어려웠어요. 한국 사람인 윤호 씨에게 일본 사람들의 악플 이야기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지만 윤호 씨는 이미 알고 있었어요. 한국어로 번역된 악플들이 한국 커뮤니티에도 올라와 있었거든요. 유리카, 괜찮아요? 아니요. 괜찮지 않아요. 너무 힘들어요. 윤호 씨가 저를 꼭 안아주면서 말했어요. 미안해요. 제 때문에 이런 일을 당하게 해서요. 윤호 씨 잘못이 아니에요. 사람들의 편견 때문이죠. 그런데 윤호 씨가 뜻밖의 행동을 했어요. 제가 소속된 통역업체에 직접 연락을 한 거예요. 한국어와 일본어로 정중하게 이메일을 보냈죠. 유리카 씨는 훌륭한 통역사이자 한일 문화 교류에 기여하는 소중한 분입니다. 일부 악의적인 댓글 때문에 그녀의 명예가 훼손되는 것을 보고 있을 수 없습니다. 저는 한국 사람으로서 유리카 씨를 응원하고 지지합니다. 윤호 씨의 이메일을 보고 눈물이 났어요. 외국인인 저를 위해 이렇게까지 해주다니요. 일본 남자들 중에 이런 식으로 여자친구를 지켜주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 싶었어요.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한국 누리꾼들이 저를 응원하기 시작한 거예요. 일본인인데도 한국을 좋아해주고 한국어 공부까지 하는 분을 왜 욕하냐면서 오히려 일본 악플러들을 비판했어요. 한국 유튜버들도 저를 위한 응원 영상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문화교류는 이런 거다.
진짜 한일 우정이라면서 격려해 주셨어요. 그 모습을 보면서 느꼈어요. 한국 사회가 외국인을 받아들이는 포용력이 생각보다 훨씬 크다는 걸요. 물론 모든 사람이 그런 건 아니겠지만 적어도 저를 지켜주려는 사람들이 더 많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윤호 씨가 말했습니다. 이제 알겠죠? 진짜 한국이 어떤 곳인지요. 정말 알겠더라고요. 한국은 저 같은 외국인도 가족처럼 받아들여주는 따뜻한 나라였어요. 악플 사태가 어느 정도 정리된 후 윤호 씨가 저에게 제안했어요. 유리카, 우리 같이 살래요? 계속 고시원에만 있기에는 불편하잖아요. 솔직히 망설여졌어요. 일본에서는 결혼하기 전에 동거하는 걸 그리 좋게 보지 않거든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어떨까 궁금했죠. 한국에서는 연인끼리 동거하는 게 자연스러운가요? 요즘은 그런 편이에요. 서로를 더 잘 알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죠. 물론 보수적인 분들은 싫어하시겠지만요. 그렇게 저희는 한남동에 작은 투룸을 구했어요. 각자 방을 쓰되 생활은 함께 하는 거였죠. 처음으로 한국 남자와 한 집에서 사는 경험이었습니다. 생각보다 편안했어요. 윤호 씨는 집안일을 정말 잘했거든요. 청소, 빨래, 요리까지 자연스럽게 나눠서 했어요. 특히 한국 음식을 가르쳐주는 걸 좋아했죠. 김치볶음밥은 이렇게 만드는 거야. 김치를 먼저 볶고 그 다음에 밥을 넣어. 마지막에 참기름 한 방울. 제가 서툴게 따라하면 잘하고 있어라며 격려해 주었어요. 일본 남자들은 여자가 요리 못하면 핀잔 주는 경우가 많은데 윤호 씨는 오히려 함께 배워가는 걸 즐거워했어요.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윤호 씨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유리카, 우리 어머니가 만나고 싶어 하셔. 어떻게 생각해? 정말 긴장되었어요. 한국 어머니들이 엄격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특히 일본인 며느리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실지 걱정되었죠. 어머니가 일본인인 저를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걱정하지 마. 어머니는 마음이 넓으신 분이야. 그리고 유리카가 얼마나 좋은 사람인지 제가 많이 얘기해뒀어. 주말에 윤호 씨 어머니를 만나러 갔어요. 부산에 계신다고 해서 케이티엑스를 타고 내려갔죠. 처음 타보는 한국 고속철도였는데 정말 빨라서 놀랐어요. 윤호 씨 어머니는 생각보다 젊어 보이시고 다정하셨어요. 저를 보자마자 어머, 정말 예쁘네라며 웃어주셨죠. 안녕하세요. 유리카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제가 어설픈 한국어로 인사하니까 어머니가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한국말 정말 잘하네. 윤호가 자랑하더니 정말이구나. 점심을 함께 먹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어요. 어머니가 직접 만든 갈비찜이 정말 맛있었어요. 이거 만드는 법 배우고 싶어요 라고 했더니 어머니가 활짝 웃으셨어요. 그래, 그럼 다음에 오면 같이 만들어보자. 윤호 이 녀석도 엄마 갈비찜을 제일 좋아하거든. 어머니와 단둘이 있을 때 조심스럽게 물어보셨어요. 유리카야, 우리 윤호와 결혼할 생각 있니? 갑작스러운 질문에 당황했지만 솔직하게 대답했어요. 아직 확실하지는 않지만 윤호 씨와 함께하는 시간이 정말 좋아요. 한국에서 계속 살고 싶어요. 그렇구나. 엄마는 윤호가 행복하면 그걸로 충분해. 윤호가 유리카 얘기할 때 정말 행복해 보이거든. 그날 밤 집으로 돌아가면서 윤호 씨가 물었어요.
어머니 어떠셨어? 정말 좋으셨어요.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따뜻하시고 개방적이세요. 다행이다. 어머니가 유리카를 정말 좋아하시는 것 같던데. 그때 저는 결심했어요. 윤호 씨 어머니에게 편지를 써드리기로요. 한국어로요. 며칠 동안 사전을 찾아가며 정성스럽게 편지를 썼어요. 어머니, 오늘 맛있는 갈비찜 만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윤호 씨와 함께 있으면서 정말 행복해요. 아직 부족한 점이 많지만 열심히 한국어 공부해서 어머니와 더 많은 이야기 나누고 싶어요. 좋은 며느리가 되도록 노력하겠어요. 편지를 받은 어머니가 윤호 씨에게 전화하셨대요. 유리카가 한국어로 편지를 썼구나. 정말 고마운 아이다. 윤호야, 놓치지 마라. 그날 밤 윤호 씨가 제게 말했어요. 유리카 고마워. 어머니가 정말 좋아하셔. 저도 어머니가 정말 좋아요. 마치 제 어머니 같아요. 그 순간 느꼈어요. 이제 정말 한국이 제 두 번째 고향이 된 것 같다고요. 한국에 온 지 일 년이 지났을 때 윤호 씨가 프로포즈했어요. 특별한 장소도 아니었어요. 집에서 함께 영화를 보다가 갑자기 말하더라고요. 유리카 결혼해요. 갑자기요? 갑작스럽긴 하지만 오래 생각한 거예요. 유리카와 평생 함께 살고 싶어요. 저도 같은 마음이었어요. 윤호 씨와 함께 있으면서 정말 행복했거든요. 한국에서의 생활도 너무 만족스러웠고요. 네, 좋아요. 간단한 대답이었지만 진심이었어요. 복잡한 절차나 화려한 결혼식보다는 서로의 마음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거든요. 혼인신고를 하는 날 정말 떨렸어요. 구청에서 서류를 제출하면서 이제 정말 한국 사람이 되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었죠. 축하드려요. 이제 정식으로 부부네요. 공무원분의 축하 인사를 듣고 나니까 실감이 났어요. 정말 결혼했구나. 저희는 에스엔에스에 결혼 소식을 알렸어요. 사진 한 장과 함께 짧은 글을 올렸죠. 서로 다른 언어를 쓰지만 같은 마음을 가진 두 사람이 결혼했습니다. 반응이 폭발적이었어요. 한국 친구들은 물론이고 일본 친구들도 축하해 주었어요. 악플 사태 때 저를 비판했던 사람들 중에도 축하 댓글을 남긴 분들이 있더라고요. 가장 기뻤던 건 저희 이야기에 감동받았다는 댓글들이었어요. 나도 국제연애 용기가 생겼다. 편견을 버리게 되었다는 식의 댓글들을 보면서 뿌듯했어요. 그때 윤호 씨가 제안했어요. 우리 유튜브 채널 만들어 볼까? 한일 커플의 일상을 보여주는 거야. 처음에는 망설였어요. 또 악플이 달릴까봐 걱정되었거든요. 하지만 저희 이야기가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면 해볼 만하다고 생각했어요. 서울의 번역기라는 이름으로 채널을 만들었어요. 일상적인 대화를 한국어와 일본어로 번역해서 보여주는 콘텐츠였죠. 첫 번째 영상은 저희가 장보는 모습이었어요. 윤호 씨가 이거 뭐야? 라고 물으면 제가 한국어와 일본어로 설명하는 식이었죠. 이건 깻잎이에요. 일본어로는 에구마라고 해요. 한국 사람들이 정말 좋아하는 채소예요. 에구마? 처음 들어봐요. 일본에서는 잘 안 먹거든요. 하지만 한국 와서 먹어보니까 정말 맛있어요. 이런 식의 자연스러운 대화가 사람들에게 재미있게 받아들여졌어요. 구독자도 빠르게 늘어났고요. 가장 인기 있었던 영상은 저희가 요리하는 모습이었어요.
윤호 씨가 일본 요리를 배우고 저는 한국 요리를 배우는 거였죠. 유리카, 된장찌개에 두부 넣을 때는 이렇게 해야 해. 너무 일찍 넣으면 부서져. 아, 그렇구나. 일본 된장국과는 다르네요. 이런 문화 교류 과정을 보여주니까 많은 사람들이 좋아했어요. 한국 사람들은 일본 문화에 대해 배우고 일본 사람들은 한국 문화에 대해 배우는 창구가 된 거죠. 하지만 가장 의미 있었던 건 저 자신의 변화였어요. 처음 한국에 왔을 때는 단순히 언어를 배우러 온 거였는데 이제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일본 외무성 퇴직서를 제출하는 날 정말 감회가 새로웠어요. 육 년 동안 다닌 직장을 그만두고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거였으니까요. 정말 후회 안 해? 윤호 씨가 물었어요. 전혀요. 이게 제가 진짜 하고 싶었던 일이에요. 정말 그랬어요. 이제 저는 단순한 공무원이 아니라 문화의 다리 역할을 하는 사람이 되었거든요. 결혼한 지 육 개월이 지난 어느 날 서울에 올해 첫눈이 내렸어요. 윤호 씨가 갑자기 말했어요. 한강 가자. 첫눈 내리는 한강이 정말 예뻐. 지금요? 추운데요. 괜찮아. 두껍게 입고 가자. 유리카에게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 그렇게 저희는 밤늦게 한강으로 나갔어요. 눈이 내리는 한강은 정말 아름다웠어요. 강 위에 눈이 내리는 모습이 마치 영화 같았죠. 벤치에 앉아서 눈을 바라보고 있는데 윤호 씨가 주머니에서 편지를 꺼냈어요. 이거 읽어줄게. 편지요? 유리카에게 쓴 편지야. 한국어로. 윤호 씨가 편지를 읽기 시작했어요. 사랑하는 유리카에게. 당신이 처음 한국에 왔을 때를 기억해요. 서툰 한국어로 열심히 통역하는 모습이 정말 예뻤어요. 그때는 몰랐어요. 당신이 제 인생을 이렇게 바꿔놓을 줄은요. 편지를 들으면서 눈물이 나기 시작했어요. 당신은 단순히 한국어를 배운 게 아니에요. 한국 문화를 이해하고 한국 사람들을 사랑하게 되었죠. 그 모습을 보면서 저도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졌어요. 윤호 씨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이제 당신은 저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이에요. 언어가 달라도 문화가 달라도 우리는 서로를 이해할 수 있어요. 당신이 있어서 저도 일본을 더 사랑하게 되었어요. 편지가 끝나고 윤호 씨가 저를 바라봤어요. 유리카, 평생 함께 해줄래요? 저도 울면서 대답했어요. 네, 평생 함께 할게요. 하지만 하나 말하고 싶은 게 있어요. 뭐야? 내가 사랑하게 된 건 윤호 씨가 한국 사람이어서가 아니에요. 윤호 씨라는 사람의 진심을 알게 되어서예요. 나라가 아니라 사람을 사랑하게 된 거죠. 그날 밤 저희는 한강에서 한 시간 넘게 이야기했어요. 서로의 꿈에 대해서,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요. 그로부터 한 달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저희 유튜브 채널이 일본 엔에이치케이에 소개된 거예요. 한일 문화교류의 새로운 모델이라는 제목으로 오 분짜리 뉴스가 나왔어요. 엔에이치케이 기자가 저희를 인터뷰했어요. 어떻게 이런 채널을 만들게 되셨나요? 저는 한국어로 대답했어요. 처음에는 단순히 언어 공부 때문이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다른 의미가 생겼어요. 서로 다른 문화를 가진 사람들이 어떻게 이해하고 사랑할 수 있는지 보여주고 싶어요. 그 인터뷰가 방송된 후 구독자가 폭발적으로 늘어났어요. 한국과 일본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응원 메시지가 왔어요. 너희들을 보고 국제연애에 대한 편견이 사라졌다.
언어는 달라도 사랑은 같구나라는 댓글들을 보면서 정말 기뻤어요. 지금 저는 서울에서 프리랜서 통역사로 일하면서 윤호 씨와 함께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어요. 매일이 새롭고 즐거워요. 한국어도 이제 완전히 자연스러워졌어요. 꿈도 한국어로 꿔요. 때로는 일본어보다 한국어가 더 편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확신해요. 저는 통역사가 아니에요. 이제는 제가 직접 말할 수 있으니까요. 한국어로 윤호 씨에게, 그리고 저를 사랑해주는 모든 사람들에게요. 언어는 단순한 소통의 도구가 아니에요. 마음을 전하는 다리죠. 그리고 사랑은 그 다리를 건너는 가장 아름다운 방법이에요. 제 이야기가 다른 누군가에게도 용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서로 다른 문화와 언어를 가진 사람들이 만나 사랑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줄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